일단은 저는 형초 지역에 자리를 잡았고요. 광동에서 이사를 왔습니다. 예, 여기가 집이라 가지고 이제 그냥 떠돌이, 옛날 조선시대로 따지면은 그냥 산적, 뭐 도적, 그냥 집 없는 유목민. 집이 사라졌고요. 여기가 집이에요 이제. 그 대신 내가 먹고 싶은 땅들은 먹을 수 있습니다. 요런 거 약탈. 따규한테 전화 한 통 했다가 저 사람들이 우리 치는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우리 협객으로 전환하고 다 털린 거 아니야. 완전 씨발, 씨발. 집도 없고 절도 없고 씨발. 야, 그 완전히 화려한 성에서 완전 나무 판자 덮어가지고 씨발 이제 저작거리에서 씨발 완전 그지 됐네 씨발. 이거 보세요, 이거 지금 나무 판자에다가 완전 그지 됐어요 씨발. 약탈해 보겠습니다. 남의 땅 먹을게요. 왜냐면 지금 저희가 오갈 데 없어가지고 딴 데로 이사 왔고, 그리고 다른 사람 거 땅을 약탈을 하려고 그냥 협객으로 나왔습니다. 뭐 리니지로 따지면 마피다 이런 셈인데, 엄연히 이 게임 안에 있는 또 컨텐츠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남의 농사 지은 거 좀 뺏어 먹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원래는 삼국지 전략판이 땅을 먹으려면은 땅을 이어서 옆에 땅밖에 못 먹거든요. 협객이 좋은 게 뭐냐면은 그냥 먹고 싶은 거 먹으면 돼요. 다른 사람한테는 좀 미안하죠. 사악할 수도 있어요. 좀 욕할 수도 있어요. 아, 씹새끼 우리가 농사 지은 거 다 처먹네? 우리한테 농사는 이거예요. 왜냐면 어디 가서 파밍이 안 되기 때문에. 리니지로 치면은 마피보다 더 예, 자원을 뺏어가는 거니까 아마 김만 올 수도 있어요. 우리 거 왜 뺏어가냐고. 협객은 이동 중에 사기가 기본 협객 부대의 40% 감소합니다. 예. 기존 거보다는 훨씬 안 떨어지죠. 그게 좀 협객단이 너무 좋더라고 솔직히. 다른 부대는 약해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예, 고맙고요. 타요도 지금 저랑 같은 편이에요. 이제는 협객은 협객끼리 못 먹어요. 그래서 같은 편일 수밖에 없어요. 같은 그지라 가지고 오갈 데 없는 5, 6 서버가 주적입니다.
이겼다. 교만해서는 안 된다.
와, 병력이 좀 갈렸네. 자원 모은 거 무조건 징병해야 되겠는데? 야, 다 형님 다 어디 갔어요 우리 편들? 어제 좀 많이 모아놨는데 또 다시 흩어졌네? 파란색은 다 우리 편이고, 근데 진짜 다 흩어져 있네. 와, 우리 편 죄송합니다. 예, 좀 재밌게 해보죠. 그래도 드래곤볼 마냥 흩어졌지만 또 좋은 날 올 겁니다.
게임 자체가 좀 인내심이 필요한 게임이라 개구리가 점프하려고 3보 전진을 위해서 2보 후퇴했습니다. 지금 제가 협객 지금 이틀 차인데, 아, 군령 랭킹 12네. 그래도 군령 랭킹 12면은 나쁘지 않죠. 안 그래도 오늘 사람들 몇 명 모여서 그 3렙짜리 공성 먹으려고 그랬는데 신고백에서 전투해가지고 흩어졌다고 하네요. <laughs> 아, 얘네야? 신고백이? 신고백 형들 거 털어먹어야지, 이 새끼들 거. 따귀는 내려오지도 못하고 지금 위에 있어가지고 그냥 저쪽 사람들, 우리 건든 사람들 것만 먼저 털자. 그냥 고춧가루는 뿌리자. 어? 아이고 전화야. 아유 미안하다 전화야. 여기에서 그냥 그지 생활하고 있네. 전화가 유배 와가지고 완전 그지 돼가지고 다 흩어져가지고 씨발 산 옆에 씨발 집도 그지 같아가지고 다 자연인 돼가지고. 누구야 이거 또 만만어 협객단 막사 지어가지고 씨. 완전 다 그지. 완전 다 그지야 그지. 우리 다 흩어져가지고 씨발 다 약탈하고 있어. 좋습니다. 일단은 징병 병력들 최대한 모아주시고 새벽에 한번 털러 갑시다. 삼성 조그만 거라도. 뭐야 왜 옆에 있는 거야? 어? 니네 거 땅 모으는 거 싫어? 족같아서 온 거야? 뭐야? 나 팰라고 왔나? 족같을 거야. 대놓고 자기네 땅 자원 캐가니까. 손건부대로 팰 수 있나? 얘네? 자 가자. 손건이 필요하구나. 체력이 3이구나. 체력 3이면은 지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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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탈만. 협객 하실 분들 모집하니까 예, 뭐 단톡방 운영하고 같이 그냥 아무 땅이나 먹으면서 노실 분들 모집하니까요. 긴말 주세요. 아니면은 뭐 내일 제가 9시 정도에 킬 거니까 그때 자원 모았다가 내일 공성 좀 하시죠. 근데 아니면 내일. 예.